잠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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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자리. <laughs> 드디어 따뜻한 여름이다. 이 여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. <laughs>
나도 널 엄청 기다렸다고.
누가 나 이렇게 기다린 거지?
누구긴 누구야? 나지. <laughs>
충섭이?
자, 오랜만에 마이크 좀 뜯어볼까?
아, 대체 왜 이러는 거야? <laughs>
재밌습니까?
그만해. 아빠 충섭아 도와줘. 살려줘, 살려줘. <laughs> 충섭아.
개미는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일을 하네 뚠뚠. 개미병들 안녕. 안녕. 와, 같이 들어가자. 양사 양사 양사
아이, 개미들은 뭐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야? 짜증나게 다 불태워야지. <laughs>
양사.
개미에 불 붙었으니까 불개미네. 자, 이제 불을 꺼줄게.
어우, 더워. 이거 올여름은 유난히 더 더운 것 같네. 이거 에어컨을 틀면 전기세 많이 나온다고 헤라몽한테 혼나겠지. 안 되겠다. 어우, 이래도 덥네. 안 되겠다. 오, 이제야 살 것 같네. <laughs> 좋아. <laughs> 어이, 시원하다. <laughs>
어? 이것은 뭐지? 오! 오! 내가 신이 되었잖아. 재밌겠는데?
구독.
그러니까요.
뭐야, 왜 다들 모여있지?
혹시 다들 충섭이가 불러서 오신 거예요?
응, 맞아.
다 그런 거 같은데? 뭐야?
자, 다들 모였어?
오, 뭐야? 충섭이 너 방송실에 있는 거야?
아니야, 목소리가 울리는 거 보니까 노래방인가 봐.
뭔 소리야? 난 하늘에 있다.
하늘?
우리를 바보로 하나? 야, 심충섭! 장난치지 마!
자, 보다시피 난 신이 되었어. 그러니까 이제부터 내 말을 잘 듣도록.
뭐야, 그럼 진짜 가충섭이 된 거야?
그래, 그러니까 이제부터 착한 일을 하지 말고 무조건 나쁜 짓, 짜증나는 일만 하도록. 알겠어? 아, 박공홍 쌤, 지금 신이 얘기하고 있는데 그만 좀 먹어요!
뭐라고요? 그만 먹으라고요? 충섭 학생 나한테 혼나고 싶어요?
과연 누가 혼날까요? 에이!
뭐야, 박공주 쌤 입이 없어졌어요!
자, 이렇게 되기 싫으면 나가서 못된 짓 해. 어서!
<laughs>
어? 연하상수, 너 왜 울고 있어?
넘어져서 무릎이 까졌어요. 아, 아파.
많이 아프겠네. 연하상수, 내가 약 발라줄게. 잠깐 기다려.
고마워요, 얌생이요.
뭐야, 얌생이 저 자식 감히 착한 짓을 해?
연하상수 괜찮아? 좀만 기다려. 내가 약 발라줄게. 좀만 기다려.
에이!
뭐야? 아이!
얌생이 착한 일을 하면 벌을 받아야지!
가충섭 오해야, 오해. 나 이거 약 발라주는 게 아니라 상처에 이 물파스 뿌리려는 거야. 야!
아, 뭐 하는 거야, 얌생이요? 상처에 물파스 바르면 더 아프잖아요. 아, 무조건 좀 빠져. 이리 와요.
미안해, 연하상수.
무조건 빠져. 무조건 빠져. 무조건 빠져.
그래, 그렇게 싸우니까 얼마나 좋아! <laughs> 어? 쟤네 뭐 하는 거지?
아, 어깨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진짜 많이 아파? 내가 어깨 좀 주물러줄게. 그럴래? 고마워.
저것들이 감히? 에이!
괜찮아?
이상한 짓 하지 마!
알겠습니다요. 아파! 어떻게 마음에 좀 드십니까요, 가충섭님?
학교 늦겠다. 빨리 가서 나쁜 짓 해야지. 안 그러면 가충섭한테 또 어떤 일을 당할지 몰라.
야야야, 얌생이, 너 일로 와.
왜?
왜긴 왜야? 너 돈 가진 거 다 내놔! 징글생글!
너 왜 그래?
왜 그러긴, 나쁜 짓 해야 되니까 그렇지! 빨리 안 내놔!
알았어. 여기.
고마워. 야, 생글이! 가지고 있는 돈 다 내놔! 아, 싫어! 빨랑 내놔! 혼나고 싶지 않아. 가져가, 가져가!
야, 디바! 가지고 있는 돈 다 내놔!
아, 쌤이 학생 돈을 뺏는 게 어딨어요!
쌤이 학생 돈을 뺏는 것처럼 나쁜 짓이 어딨어? 나쁜 짓을 안 하면 충섭이가 나 진짜 당나귀로 만든다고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나 돈 다 내놔 빨리.
아, 여기요.
동기쌤, 빨리 있는 돈 다 내놔요.
아이, 나 이거 겨우겨우 뺏은 건데.
아유, 빨리 줘요.
아이, 어키도키 덩키 여기요.
노란 아저씨! 그 돈 다 내놔요!
어디 학생이 그 알았어, 여기.
빨리 내놔요! 아싸! 좋아요 눌러줘.
아이고, 디바가 복도 청소를 열심히 하네. 근데 너 이거 착한 일 아니야? <laughs> 넌 이제 큰일 났다.
벌써 15년째 넘어뜨렸다. 디바바방. 아, 나 좀만 더 먹고 싶은데.
아, 난 배고파 죽겠어.
빨리 빨리 앉아.
네.
이게 뭐야? 아, 진짜.
디바야 미안해. 이렇게 안 하면 가충섭한테 천벌 받는단 말이야.
조용히 하고 빨리 책 펴!
아 깜짝아! 이거 바퀴벌레잖아 뭐야!
깜짝 놀랬지?
야, 생글이, 너 아까부터 뭐 하고 있는 거야?
저는 동키쌤 얼굴 그리고 있었는데요.
뭐? 너 나 또 이상하게 그리고 있지?
아닌데요?
오? 오, 생글아, 내 얼굴 너무 잘 그려줘서 고마워.
그럼 여기다가 동키쌤 이름도 적어드릴게요.
오,
동키쌤! <laughs> 여기 있습니다요!
아싸. 데스노트? 여기다가 내 얼굴 그리고 내 이름까지 적은 거야?
<laughs> 동키쌤 이제 곧 죽는 거 아니야?
에이, 죽긴 누가 죽어? 나 이런 기분으로 수업 못해!
아싸! 수업 안 한다! <laughs>
아, 나한테 왜 그래?
제가 짜증나는 일만 하라고 했죠? 수업을 안 하면 얌생이가 행복해 하잖아요.
아, 데스노트. 진짜로 죽네.
각충섭! 여긴 어쩐 일이야?
아, 인간들을 제대로 괴롭히려면 내 심부름할 오른팔이 필요해서.
오른팔? 그럼 내가 할게, 내가!
왜 네가 해? 내가 할 거야!
내가 할 거야!
아, 그만 그만! 그럼 너희들끼리 싸워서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사람이 내 오른팔이 되는 걸로 해. 자, 이 가방 안에 무기가 들어있으니까 이걸로 각자 싸우면 돼.
이 가방 안에 무기가 있다고? 뭐가 있으려나? <laughs> 총? 아니면 칼? 에? 뭐야? 빗이잖아! 아니 이걸로 어떻게 싸워!
비시래요. <laughs> 나는 어?
아 뭐야?
냄비 뚜껑? 뭐야? 잠깐만. 뭐야? 나 바나나인데!
뭐야 이게?
빨리 안 싸우면 다 바퀴벌레로 만들어버린다!
바퀴벌레?
바퀴벌레. 아이씨.
에라이!
아 뭐야 진짜 왜 때려?
애초부터 이 바나나로 싸운다는 게 말이 안 된다요.
난 배고파 죽겠어. 야 생글아, 그 바나나랑 내 빗이랑 바꿀래?
어? 나 안 그래도 머리 헝클어졌는데 잘 됐다.
오, 맛있겠다. 아, 배고파. 아, 이제 좀 낫네. 에?
아, 생글아, 나도 빗 한 번만 빌려주라. 그래, 나 다 썼어 이제. 우와! 아파.
생글아, 디바야.
얌생이 승! 좋아, 얌생이, 넌 나의 부하다. <laughs>
진짜 아싸, 역시 난 럭키 보이.
아, 뭐야. 야, 오른팔이라며 이게 뭐야 진짜.
원래 오른팔이 주인을 업고 다니는 거야.
아, 오른팔 좋은 건 줄 알았더니 진짜.
야, 근데 너 이렇게 땀 흘려.
어?
아, 뭐야? 야, 너 안 씻었어?
어?
아, 씨. 아, 아, 뭐야?
야, 심충섭, 수업 시간에 누가 잘해?
아, 뭐야? 꿈이었어? 아우.